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이번 주도 계속 더울 거라고 하네요. 그래도 이번 주에 보면 입추도 있고 말복도 있더라고요. 입추, 말복 다 지나고 나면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시원해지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시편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는 말씀이 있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되어야 고난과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이번 주에도 조금 힘들어도 조금 더워도 성경 읽으시면서 또 주시는 말씀들 마음에 새기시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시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주는 역대상 21장에서 역대하 12장까지 읽겠습니다. 역대상은 마지막 29장까지 다윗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그리고 역대하는 36장까지인데 이번 주에는 12장까지를 다윗의 이야기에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는 9장까지는 솔로몬 이야기, 그리고 10장부터는 솔로몬 이후의 왕들의 이야기인데요. 이번 주에 읽을 12장까지는 남북이 분열되는 이야기, 그리고 남유다의 르호보암의 이야기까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역대기는 아담의 족보로부터 시작을 해서 창조로 시작된 세계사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어붙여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짧은 역사 기록 방법이 족보용법이라고 했죠. 역대기, 특히 역대상의 주인공, 역대상의 중심 인물은 다윗입니다. 왜 다윗일까요? 다윗은 이스라엘 모든 왕의 모델이었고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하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존재 의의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사는 왕의 모델인 다윗 왕에게로 다시 돌아가야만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 다윗의 혈통으로 오실 진짜 왕, 그 왕이 바로 진짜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죠. 이 예수 그리스도, 그 왕이신 예수님이 신약에 가면 이제 등장을 할 것인데, 결국 역대기는 신약을 향해서 그 방향을 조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역대기의 배경은 왕정시대 이야기이지만 역대기가 쓰여진 시대적 배경은 포로시대입니다. 포로시대 사람인 에스라가 이 역대기를 썼기 때문이죠.
나라가 망하면서 성경의 무대는 무대 A, 무대 B 두 곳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이때 무대 A에서 활동을 했던 예레미야는 포로로 끌려가는 백성들에게 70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온다고 계속 예언을 했죠. 그리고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70년이 지나자 백성들은 고국으로 돌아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세 번에 걸쳐서 돌아오게 되는데요. 1차로 귀환한 백성들, 그들은 돌아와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을 하게 되죠. 그리고 2차로 이제 돌아오는 사람이 바로 에스라인데요. 에스라가 또 백성들을 데리고 돌아오게 되는데, 에스라는 돌아와서 이 돌아온 백성들, 귀환한 백성들을 대상으로 해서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 교육을 그들에게 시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시작된 나라이고 이 나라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나라인가, 그 교육을 시키는데 그 공부한 내용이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였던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 하나님께 예배가 가장 잘 드려졌던 시대가 바로 다윗 때였죠. 그래서 그 다윗 시대로 돌아가자. 이것이 역대기를 기록한 에스라의 마음이었습니다. 이때 에스라가 쓴 책이 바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역대상하인 거죠. 그래서 순서로는 뒤에 나오는 에스라를 먼저 이해해야만, 즉 에스라가 왜 이 역대기를 기록했는지를 알아야만 이해가 되고 읽어지는 성경이 바로 역대기입니다. 이렇게 역대기를 기록한 에스라의 마음을 가지고 이번 주는 역대상 21장에서부터 역대하 12장까지 읽겠는데요. 다시 역대기 구조를 살펴보면 역대상은 다윗을 찾아갑니다. 역대상의 주인공은 다윗이라고 말씀드렸죠. 왜요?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문화, 예배 문화의 기초를 놓은 사람이 다윗이었고 또 예배를 가장 잘 드렸던 때가 다윗 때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역대하에서는 다윗에 이어서 솔로몬과 또 남북이 분열되는 이야기, 그리고 그 이후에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지난주에 이어서 역대상 남은 부분, 지난주에 역대상 20장까지 읽으셨죠. 이번 주에 21장부터 29장 마지막까지 다윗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윗 이야기는 거의 다가 성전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21장에 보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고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이야기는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사무엘하 24장에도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네, 사무엘하 24장에 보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게 된 이유가 하나님이 다윗을 격동시켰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반해서 역대기에서는 사탄이 다윗을 충동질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를 기록한 저자와 역대기를 기록한 저자 에스라 간에 서로 관점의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에스라는 하나님께 벌받은 이 인구조사 이 사건을 사탄이 다윗을 충동질해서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되는데 이스라엘 전역에 전염병이 돌게 되죠. 그래서 그 전염병이 그치도록 다윗은 여호와께 제단을 쌓게 되는데 그 제단을 쌓은 그곳이 바로 오르난이라는 사람의 타작 마당입니다. 다윗은 오르난에게 그 타작 마당 터값을 지불을 하는데요. 금 600세겔을 주고 그 타작 마당을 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나중에 솔로몬이 건축하는 예루살렘 성전의 그 성전 자리가 되게 되죠. 자, 에스라는 다윗의 인구조사 이 사건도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장부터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22장에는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아들 솔로몬에게 또 이 성전 건축을 부탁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왕이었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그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백성을 통치한다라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왕이었죠. 다윗은 이렇게 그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문화, 제사 문화를 세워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 예배, 이걸 받으시는 분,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진짜 왕이신 하나님이시다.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신다. 그리고 이 예배를 드리는 자는 바로 구별된 자, 세상과 섞이지 않은 셋계열의 사람들이다. 다윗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윗의 그 마음을 또 알고 깨달았던 사람이 에스라였죠. 그래서 에스라가 그것을 깨닫고 그 정통성을 이 역대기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스라의 주된 관심사는 성전을 건축하는, 그러니까 성전 건축 준비와 성전과 관련된 일을 하는 레위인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래서 23장에 보면 제사에 관한 모든 내용을 정비를 하는데 계수된 레위인의 수효, 레위 가계, 그리고 레위인의 직무 등 레위인에 관한 이야기들을 기록을 하고 있죠. 그리고 24장에도 제사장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들, 아론 계열을 제외한 레위 지파의 족장들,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에스라가 이렇게 레위인들을 중심으로 역대기를 기록하고 있는지 역대기 읽으시면서 에스라의 마음도 같이 읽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5장 계속해서 레위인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레위 족속 중에 찬양대를 담당할 아삽, 헤만, 여두둔의 자손 그리고 그들의 24가지 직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아삽, 헤만 이런 사람들은 시편에도 나오는 사람들이죠. 시편이 모두 150편인데 다윗이 주로 시편을 많이 썼지만 다윗 이외에도 시편을 기록한 사람이 많죠. 그 시편을 보면 아삽의 시, 또 헤만의 노래 이런 그런 시편들이 있는데 그 시편에 나오는 아삽, 헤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역대상 25장에 나오는 이 성전에서 찬송을 맡은 사람, 찬양대를 담당하는 그 사람들인 겁니다. 자, 여기 25장을 보면 이 찬양의 제사적인 의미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우리도 예배를 드릴 때 찬양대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있죠. 그 찬양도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의 일부잖아요. 그러니까 이 찬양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제사의 의미가 있다. 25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찬양대를 조직을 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찬양을 맡기고 그런 일을 한 거죠. 그리고 26장에서는 이제 성전의 출입을 통제하는 성전 문지기와 성전의 창고, 곳간을 맡은 사람들, 그리고 관리하는 레위인들, 또 그뿐만 아니라 재판이나 행정과 같은 봉사 이외의 직무를 담당하고 있는 레위인들에 대해서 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6장 1절에 나오는 아삽의 가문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 아삽은 찬양대를 이끄는 그 아삽과 다른 인물입니다. 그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7장에서는 군대 조직, 지파의 지도자들, 왕의 재정을 맡은 담당자들, 그리고 다윗을 섬기는 참모진 등 다윗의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걸 보면 뭐 종교나 군사나 행정이나 이런 모든 면에서 온전한 체계를 갖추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28장, 29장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과 지파의 어른, 반장, 천부장, 백부장, 소유와 가축의 감독자들, 내시, 장사, 용사 이 모든 사람들을 소집해가지고 성전 건축을 지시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솔로몬에게 자신의 왕권도 이양을 하고 이 왕권 이양과 함께 성전 건축도 이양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권을 이양하는 건 합법적인 거였죠. 우리가 앞에서 열왕기를 읽을 때 열왕기상 1장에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이 되려고 반란을 일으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역대기에는 그런 이야기가 하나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 건축 양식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에 쓸 예물들을 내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다윗도 자기의 제물을 드렸죠. 그 성전 건축에 쓰도록 하기 위해서 그 예물을 바칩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지도자, 천부장, 백부장, 그리고 백성들이 모두 다 즐거이 자원해서 건축에 쓸 예물을 드렸다. 29장까지 그런 내용이 이어지고 있죠. 마치 이 모습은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읽었던 성막을 지을 때 그 매뉴얼과 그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 이야기는 이렇게 마지막까지 성전 건축에 관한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다윗은 자신의 삶을 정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죽음을 앞에 두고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다윗의 신앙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죽고 난 이후의 모든 일도 다 하나님께 의탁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다윗의 인생 말기는 찬양으로 승화가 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 역대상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기도 찬양은 그 시편에 나오는 그 시편 뒷부분에 나오는 135편에서 150편까지 그 시편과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여기 시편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하는 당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모습이 이 다윗의 마지막 모습에 담겨 있는데, 그런데 이 다윗의 감사 기도와 찬양, 이걸 지금 읽고 있는 사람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귀한 백성들이잖아요. 에스라가 지금 그들을 대상으로 그들에게 교육을 시키고 있는 중이죠. 다시 한번 이런 역대상을 마치면서 에스라의 마음을 생각하시면서 이 내용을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윗, 하나님이 진짜 왕이심을 고백을 하고 인정을 했던 다윗. 그래서 나는 왕이지만 그 하나님을 대신해서 통치하는 대리통치자다라고 고백했던 이 다윗, 이런 고백을 했던 다윗을 하나님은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죠. 자, 역대상 29장까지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이제 역대하로 넘어가겠습니다. 역대하는 1장에서 9장까지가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도 주로 성전 건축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1장에 보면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지혜를 그 솔로몬도 성전 건축을 완수하는 데 사용했다. 에스라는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장부터는 이제 성전 건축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2장에 보면 두로왕 후람, 두로왕 그러니까 후람에게 기술자들과 백향목, 잣나무, 백단목 같은 이런 재목들을 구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열왕기서를 읽어보면 이 두로 왕이 이제 히람으로 나오죠. 예, 그러니까 후람과 히람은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후람에게 성전을 지을 재목들 이런 거를 이제 구하면서 성전 건축을 준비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3장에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성전 건축을 시작할 때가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솔로몬 재위 4년 2월 2일입니다. 이때 이제 성전을 짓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왕이 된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일이다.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3장에 보면 그 성전을 짓는데 지성소, 휘장문, 그리고 야긴과 보아스의 그 두 기둥을 짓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4장에 가면 성전 내부 기구들, 제단, 바다, 물두멍, 등잔대, 상, 솥, 부삽, 대접 이런 그 내부 기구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 그림을 잠깐 보시면 여기가 우리가 구약 출애굽기에서부터 성막을 공부하면서 오셨죠. 자, 여기가 성전 뜰이고요. 성막 뜰이고요. 여기가 이제 제사를 드리는 번제를 드리는 번제단. 그 다음에 여기가 물두멍, 그리고 이 물두멍 안에 이 물, 바다가 있죠. 바다. 그리고 여기가 성소인데요. 성소는 지성소와 성소로 이렇게 나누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3장, 4장에 보면 이런 그 성전의 모습과 성전의 내부 기구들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제단, 바다, 물두멍, 그리고 이 성소 안에 있는 등잔대, 그리고 그 등잔대 그 불을 관리하는 부삽이나 대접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거는 우리가 앞에서 출애굽기에서 살펴봤던 그 성막과 대조가 되는 건 여기에서는 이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 기둥이, 성전 기둥이 세워졌다는 거죠. 네, 이런 3장, 4장 이런 성전 그 내부 구조까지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성전 이야기, 성전 건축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5장에 보면 이제 5장에 가서 성전 건축을 완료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성전 건축을 완료한 게 솔로몬이 왕이 된 지 11년 8월경에 성전 건축을 완료했습니다. 이 성전 건축을 시작한 것이 솔로몬이 왕이 된 지 4년 2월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은 그 성전이 지어진 그 기간은 7년 6개월이 걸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7년 6개월 정도 걸려서 이 성전이 완공이 되었는데 지금까지 천막으로 되어 있는 성막이었잖아요. 천막으로 되어 있었던 이 성전이 이렇게 이런 건물로 이제 지어졌다는 것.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이런 건물 안에 임재하신다는 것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솔로몬은 다윗성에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으로 이제 옮깁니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하면서 여호와의 영광의 임재가 나타나게 되었죠. 그리고 이제 6장에서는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6장 12절에서 42절까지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성전에서 올려드리는 그 기도가 나오는데요. 이 내용이 열왕기에도 똑같이 나오잖아요. 자, 이 내용이 열왕기상 8장 22절에서부터 53절까지 내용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서 비교해 보세요. 똑같은 이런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7장에서는 이렇게 솔로몬이 기도하고 백성들을 축복하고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고 봉헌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로 이제 응답을 하시죠. 그리고 이제 성전 막성식이 7일 동안 이어지는데 이 7일 동안 절기를 지키는데 이 절기가 바로 이스라엘의 7대 절기 중 하나인 초막절인 거죠. 그리고 7장 11절에서 22절까지를 보면 이 하나님과 했던 언약의 말씀들이 나오는데요. 순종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불순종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할 것이고 너희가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돌아서서 다른 신들을 섬기면 또 이렇게 할 것이다. 이 성전이 그냥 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들이 나오는데 마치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신명기의 내용, 신명기에 보면 축복과 저주의 말씀이 나오잖아요. 신명기의 말씀을 연상하게 하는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축복할 것이고 또 돌아서서 다른 신을 섬기면 너희가 저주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들, 그 내용이 7장 11절에서 22절에 언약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과 했던 약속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이제 8장에 가면 솔로몬의 업적과 솔로몬의 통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지도를 보시면 자, 솔로몬은 주변의 이 나라들을 다 정복을, 여기가 이렇게 이스라엘 땅이었는데 주변의 나라들을 정복하고 또 종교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많은 업적들을 남깁니다. 일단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건축하는 이런 건축 활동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기도 하고 조선 사업도 하고 또 주변에 도시를 건설하고 그러면서 많은 업적들을 남기고 솔로몬이 통치하던 당시에 이런 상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장 16절에 보면 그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이 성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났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9장에 솔로몬의 업적과 통치를 기록을 하면서 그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 그리고 그 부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데 그 소문을 듣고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오는 이야기가 9장에 기록되어 있죠. 자, 여기가 스바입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이 있는 예루살렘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왕기 읽을 때 다 공부했던 내용들이죠. 솔로몬은 이렇게 재산과 지혜가 많았고 또 천하의 열왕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40년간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죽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아들 르호보암이 솔로몬을 대신해서 왕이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열왕기를 읽을 때 열왕기상 11장에 보면 솔로몬이 통치 말년에 1000명에 달하는 처첩들을 거느리고 결국 나중에 나이 들어서 늙었을 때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방 신들을 섬겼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이 역대기에는 하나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주로 성전 건축에 관한 기록들, 에스라는 왕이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회복하자는 그 마음으로 솔로몬의 통치와 솔로몬의 업적들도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장에 가서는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죠. 그런데 이때 이제 남북이 분열되게 되는데요. 북쪽의 지파들이 그 유다를 배신을 하게 되죠. 열왕기상 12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르게 되죠. 그래서 북쪽 지파들이 르호보암을 배신하고 이제 남쪽과 북쪽으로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데요. 11장에 보면 이 르호보암은 그 북쪽 지파의 왕이 된 여로보암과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이 나라가 반으로 갈라졌으니까 다시 회복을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이제 르호보암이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를 보내서 전쟁을 하지 말라고 하죠. 그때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전쟁을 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이 남유다 땅에 그 성읍들을 건축하고 방패와 창을 두어서 강하게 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유다 지방, 남쪽 유다 땅, 여기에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르호보암에게 속했다. 12절에 보면, 11장 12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지파들이 이제 북쪽 이스라엘에 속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자, 이 북쪽으로 갔던 제사장들, 그리고 레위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신실한 사람들이 다 이 북쪽의 왕은 여로보암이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역대기에는 나오지 않지만 열왕기에 보면 이 여로보암이 백성들이 남쪽으로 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죠. 읽었었죠. 자, 그랬는데 그 열왕기에는 이런 이야기가 자세히 나와 있지 않아요. 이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 하나님을 찾는 신실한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로 왔다, 이런 이야기가 열왕기에는 없지만 역대기에서는 이걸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에스라의 관점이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이 있는 남쪽 유다 르호보암에게로 왔다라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2장 1절에 보면 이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또 이걸 본 이스라엘이 그걸 본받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참 안타깝습니다. 자, 이때 르호보암이 율법을 버리고 백성들도 그걸 본받았던 그때의 애굽의 왕 시삭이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을 치러 옵니다. 또 예루살렘을 치러 오니까 애굽이 쳐들어오니까 왕과 방백들이 스스로 겸비해가지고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이러면서 또 그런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 모습을 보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지 않고 노를 돌이키셨다, 이런 내용이 그 12장에 나옵니다. 자, 이렇게 르호보암은 17년 동안 남북이 분열되고 난 이후 남쪽 유다를 통치하고 난 이후에 죽게 되고 그 아들 아비야가 이제 또 왕이 되게 되죠. 이번 주는 이 르호보암의 이야기까지만 읽겠습니다. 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남쪽과 북쪽으로 나라가 나뉘었는데 유다의 르호보암 이야기까지만 이번 주에 읽고요. 남은 이야기는 이제 나라가 분열되고 난 이후에 그 남유다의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남유다는 다윗의 혈통으로 이어지는 그런 왕조이죠. 자, 그리고 역대기에는 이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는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열왕기 읽을 때 읽었던 아합왕, 이세벨, 또 아합을 죽였던 예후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는 역대기에 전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자, 역대하의 이 흐름, 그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갈라지고 나서 이렇게 남쪽은 남유다의 역사만 기록을 하고 있다. 이것도 또한 에스라의 관점이죠. 에스라는 저 북방 이스라엘은 그 다윗의 혈통이 아닌, 그리고 섞여버린 우상 숭배하고 그러는 저 북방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 나라의 정통 왕사가 아니다. 그래서 북방 이스라엘의 역사는 기록을 하지 않고 남방 유다의 역사, 다윗의 혈통으로 이어지는 이 왕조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에스라의 관점인 거예요. 이렇게 역대하 12장 르호보암의 이야기까지 이번 주에 읽겠는데요. 자, 역대기 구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역대상 29장까지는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이 다윗이라고 말씀드렸죠. 족보로 역사를 이야기하다가 다윗에 이르러서부터는 이 다윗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역대하에 와서는 역대하 1장에서 9장까지는 또 솔로몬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10장에서 남북이 분열되고 10장, 12장은 분열 이후 첫 번째 왕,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인 르호보암의 이야기인데 이번 주는 이렇게 르호보암의 이야기까지 읽으시면 되겠습니다.